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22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 정리 방법 중 SNS 활용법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생기록 정리 방법 중 구성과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기록을 정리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자신의 연대표를 작성해보는 일입니다. 출생부터 현재까지 출생 연도와 나이를 기준으로 연대표를 작성하여 우선 생각나는 일을 먼저 기록합니다. 이때는 꼭 완성형이 아니더라도 생각나는 대로 메모 형식으로 단어나 간단한 문장으로 기록을 하면 됩니다. 잘 모르거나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은 그냥 빈칸으로 해두고 나중에 채워넣기 하시면 됩니다. 엑셀 시트로 자신의 연대표를 작성하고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대표의 항목은 조금 세부화해서 해당 연도에 관계된 사람이나 장소, 관련 일들을 기록해두면 훨씬 좋습니다. 연대표 다음으로는 인생 그래프를 그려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생 그래프는 여러 항목에 따라 기준을 정할 수 있습니다. 건강, 경제, 행복, 인맥, 정서, 영성 등 다양한 기준으로 인생 곡선을 그려볼 수 있겠지만 우선은 각자 자신의 행복도를 기준으로 그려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신의 인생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연대표 순서에 맞게 자료를 수집하고 생각과 기억을 되짚어보는 일입니다. 해당 연도의 사회적 흐름은 아카이빙 되어 있는 인터넷 기록물에서 검색해 볼 수도 있고 자신의 보관한 사진이나 일기장, 기타 자료나 물건들을 모아보는 것도 기억을 더듬어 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장소에 관련된 내용들은 네이버 지도나 구글 지도 등을 활용해서 검색해보고 과거와 현재 모습을 비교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연대표 순서대로 1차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는 주제별로 정리를 합니다. 부모님이나 자녀들, 친구와 지인들처럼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할 수도 있고 직장이나 특정 사건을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주제별 이야기는 대주제에서 소주제로 갈수록 범위를 좁혀가면서 좀 더 구체적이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정리해갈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는 도표처럼 인생 큐브 정리법이나 만다라트 연상법처럼 주제별 이야기를 풀어갈 수도 있습니다. IUM 인생기록 나라에서는 내 인생극장 100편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 개인의 연대표 작성, 인생그래프 그려보기, 연대별, 주제별 인생기록 정리를 위한 인생기록 이야기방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인생기록사와 1대1 미팅과 코칭, 줌 화상회의를 통한 4인 4색 이야기방 운영과 오픈 채팅방을 통한 스몰 프로젝트 운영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1년 안에 내 인생극장 100편 만들기를 완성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개인이 인생 기록을 혼자서 정리하고 기록하는 일은 특별한 계기가 있거나 작정하고 하지 않는 이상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목표를 가지고 함께 해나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성을 가지고 일정 기간 함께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의 인생 기록이 책이나 영상으로 결과물이 나오는 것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IUM 인생기록 나라에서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국민으로 참여하신 분들이 함께 실천하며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기회에 자신의 인생 기록을 한번 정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4060 세대에 계신 분들은 급변기의 역사를 살아오신 만큼 인생 일막을 정리한다는 차원에서도 꼭 자신의 인생 기록을 정리해보고 성찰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인생기록 정리의 구성과 내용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생기록 전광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사회를 대비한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